우리가 트란스 지방은 우리가 일 급 발암물질로 이렇게 더블유에이치오에 등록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기름에 비해서 훨씬 더 발화점이 낮으니까 더 안 좋아요. 우리 이제 트랜스 지방이라는 것을 이제 좀 아셔야 돼요. 우리가 트랜스 지방이 안 좋다 이건 많이 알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트랜스 지방하고 반대되는 개념이 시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다른 게 아닙니다. 성분이 다른 게 아니에요. 분자가 만들어지는 그 학교 때 보면은 이게 막대기하고 구슬 같은 거하고 해서 분자 구조를 갖다가 이렇게 한 모형들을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때 이게 시스 타입이라는 게 있고 트랜스 타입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분자와 분자 사이를 하는 각도 문제거든요. 이건데 이게 일반적인 경우에는 시스 타입은 우리 몸에 별 특별하게 이상을 주질 않아요. 근데 이게 각도가 달라져서 트랜스 타입으로 바뀌었을 때, 바뀌었을 때 이 트랜스 타입이 여러 가지 발암물질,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이런 물질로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 바뀌는 게 대개 보면 오메가쓰리, 그 다음에 오메가식스, 어, 이런 부분들이 즉 불포화지방산, 우리가 포화지방산하고 불포화지방산하고 나누는 거거든요. 우리가 오메가쓰리나 오메가식스, 오메가나인, 올리브 속에 들어있는 이런 부분들은 이게 불포화지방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육류에서 나오는 기름들은 거의 대부분 다 포화지방산이거든요. 근데 포화지방산은 사실은 트란스 쪽으로는 안 갑니다. 이것 자체가 아주 그 세포 구성하는데 경직이 돼 있고 해서 우리 건강에 도움은 주지는 않지만 트란스 지방으로 가는 건 아닌데, 문제는 불포화지방산이에요. 불포화지방산에 열을 가하게 되면 시스에서 트란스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기름에 어떤 튀기거나 전을 지지거나 이럴 때 이 기름에 열이 가해지면 시스 타입에서 트란스 지방으로 바뀌는 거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걸로는 우리 버터나 마가린, 수소 첨가물, 수소 첨가물을 하게 되면 또 마찬가지로 트란스 지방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트란스 지방은 우리가 일 급 발암물질로 이렇게 더블유에이치오에 등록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오메가쓰리나 오메가식스, 어, 이런 부분들은 열을 가하는 것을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특히 발화점이 낮은 거, 낮은 불포화지방산, 이게 올리브오일이거든요. 올리브오일은 다른 기름에 비해서 훨씬 더 발화점이 낮으니까 더 안 좋아요. 그래서 올리브오일은 우리가 되게 드레싱용으로만 사용을 하지 우리가 그 튀김용으로 안 쓰거든요. 그런데 우리 환자들이 의외로 올리브오일은 좋은 거니까 튀김을 하는든지 아니면 뭐 전을 지지는데 올리브오일을 쓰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다른 어떤 기름보다도 더 안 좋고요. 그래서 올리브오일은 드레싱용으로만 사용을 하도록 하십시오.
위암 환자는 우리가 수술하고 났는데 굶을 수는 없잖아요. 위를 수술했다 해서 먹어야죠. 그래서 위암 후에 오는 이게 식단 관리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어떤 방법으로 했느냐에 따라서 다르고요. 근데 우리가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전절제술을 한 경우거든요. 우리가 부분절제술, 위가 남아있는 경우는 보통 한 삼 개월이면 조절이 됩니다. 근데 전절제술을 하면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걸립니다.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위암 후에 식단 관리가 어려운 거는요, 위는 원래는 식도에서 위로 들어가는 분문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들어가는데 유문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문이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은 위 안에 음식이 차잖아요. 그러고 나면 뒤에 두 개의 문을 닫아버려요. 그래서 닫고 나서 이 안에서 위산이 나와 가지고 음식을 소화를 시켜요. 그래서 어느 정도 소화가 되고 나면 십이장으로 넘어가는 문을 열어줘요. 그래서 음식이 천천히 내려가면서 우리 작은 창자에서 흡수를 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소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제 위를 수술하게 되면 밑에 유문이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음식이 들어와가지고 꽉 양쪽을 쪼아가지고 소화할 때까지 좀 이 안에서 머물게 해야 되는데 이 기능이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먹으면 그냥 바로 쭉 내려가 버려요. 특히 전절제술 같은 경우는 위가 없거든요. 인공으로 해서 작은 창자를 가지고 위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원래 위가 가지고 있는 기능하고 작은 창자는 하고 가지고 있는 기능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적응하는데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음식도 밑에 지금 유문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으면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적은 양을 여러 차례 먹게 하죠. 우리가 통상적으로 우리가 세 끼 먹을 양을 여섯 끼로 나눠서 먹습니다. 여기에도 우리 환자분들이 잘 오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섯 끼를 먹어야 한다는 거 하면은 그냥 평소에 먹는 끼니를 여섯 끼를 먹는다 생각하거든요. 그건 아닙니다. 한 끼 먹는 것을 두 번으로 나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섯 끼를 먹지만 우리가 세 끼 먹는 그런 개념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먹고 나면은 어때요? 또 천천히 내려가야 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거하고 누워 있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누워 있으면 조금 더 천천히 그냥 싹 내려가는 게 아니고 흘러내려가는 개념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위암 수술을 하신 분들은 음식을 먹고 나서 한 삼십 분 누워 있는 게 낫습니다. 그러면 위 안에 조금이라도 저류가 돼요. 그리고 내려가는 속도가 천천히 내려가요. 그래서 이 먹는 방법에 어, 따라서도 이게 다르고요. 우리가 위암 수술하고 나서 제일 이제 위험한 게 이제 덤핑이라는 증상이 오거든요. 덤핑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빨리 내려가서 우리 혈중 혈당 농도가 순간적으로 너무 빨리 올라가 버려요. 그러면 우리 혈당이 올라가게 되면 이 혈당을 어때요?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인슐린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럼 인슐린이 나와가지고 높아진 혈당을 세포 안에다 포도당을 밀어넣고 낮춰요.
낮추는데 처음에 너무 혈당이 올라가서 뭐 두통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리고 장이 너무 빨리 움직여서 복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초기 덤핑 증상이 있고, 그리고 혈당이 내려가고 나면은 혈중에 인슐린만 몽땅 올라가 있어요. 처음에 혈당이 높았기 때문에 인슐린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혈당은 사라져 버리고 인슐린만 남는 거예요. 그리 되면 이제 저혈당으로 빠져버려요. 저혈당으로 빠지면 혈압이 떨어지고 막 어지럽고 나중에는 쓰러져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우리 위암 수술하고 나서 절제하고 나서 이로 인한 여러 가지 덤핑이, 초기 덤핑 후에 오는 late dumping이라는데, 이런 덤핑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오래 간 사람들은 한 일 년 정도까지 갑니다. 근데 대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집안에 있, 있을 때는 그렇게까지 그 조치하는 게 어렵질 않아요. 근데 대개 이제 이제 운동을 나가는, 우리 암 환자도 운동 많이 하라잖아요. 운동을 가거나, 어, 우리가 어떤 상황에 대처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밖에 무슨 일을 보러 간다든지 뭐 이럴 때, 그리고 또 특히 여러 사람이 있을 때는 도와줄 수가 있는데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는 상당히 더 어렵죠. 그래서 환자분들은 이런 관리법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덤핑을 어떻게 막아야 될 건지, 그리고 또 음식을 먹는 그 어떤 거친 음식 있잖아요. 거친 음식 같은 경우도 가능한 한 처음에는 피해야 됩니다. 아주 부드러운 음식으로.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수술하고 나면 한동안 죽밖에 먹지 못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 난 후에 조금씩 조금씩, 어, 익힌 음식으로 가서 조금 더 거친 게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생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을 먹게끔 하고, 이런 과정들을 성질 급한 분들은 그런 거 생각 않고 먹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먹고 나서 아이고 뭐 괜찮네, 그리고 룰을 안 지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의외로 이런 분들이 가다가 덤핑으로 한 번씩 아주 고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시험하지 마시고 그 룰을 잘 좀 지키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음식을 섭취할 때 위가 있었을 때하고 위가 없을 때하고 다르기 때문에 일때는 양은 적지만 조금 어때요? 영양분이 충분한 것들을 좀 같이 먹는 게 좋고, 그리고 물을 마시는 것도 가능한 한 조금 더 늦게 마시는 게, 그리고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것을 한꺼번에 먹으면 일단은 빨리 내려가 버리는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들을 참고로 하시고 조금 더, 예, 자세히 알고 싶으면 위암 수술을 하고 난 후에 관리법이라는 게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한번 찾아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